안녕. 자, 고등학교 일 학년 지금은 나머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쵸? 항등식을 배웠고 나머지 정리를 이어서 하고 있어요. 자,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정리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몇 번씩 돌려보세요. 헤라잉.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페이지 오십삼 쪽 한번 가볼게요. 구십오 번입니다. 준비되셨어요? 자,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음, 알겠어, 알겠어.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는데 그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대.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랬을 때 나머지가 사래. 우리 요거 좀 센스 있게 정리해볼까? 센스 있게? <laughs> 뭐 이런 거 하면 이소은 되게 좋아하는데. 자, 얘로 나눴어. 그럼 뭐예요? x에다 뭐 집어넣어요? 이를 대입해서 계산하면 그게 얼마다? 사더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이게 힌트예요. 자, 그런데 지금 어, 요 다항식, 어, 뭐야? 뭐야, 생긴 거 왜 이래? 자, 에프엑스 다항식에 앞에 또 x를 곱했어. 뭐야? 저 어떻게 생긴 거야? 중요하지 않아. 왜? 얘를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잖아. 나머지는 잘 봐. 알았어, 알았어. 한번 식으로 써볼게. 잘 봐. x, f, 엑스 마이너스 삼이란 다항식이 있는데 걔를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눴어. 이렇게 나눴어. 그럼 몫이 있겠지? 근데 뭐 구하래? 나머지 r 구하래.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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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래, 그래. 얘가 없어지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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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은 이렇게 되면 되니까 x 자리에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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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다 똑같아요. x에다 뭐 대입하면 돼? 옳다구나. 오를 대입하면 되죠. 오케이? 자, 무슨 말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더럽게 생겨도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그냥 단순하게 x에 뭐를 대입하면 끝? 끝! 오! 오를 대입해봐. 여기다 오 대입하면 오! 오! 오 대입하면 오 빼기 삼이니까 얼마나? 이. 그래, 그래, 그래. 얘를 계산한 게 답. 요 앞에 오가 뭐, 무슨 뜻인지 몰라? Oh my god이다, 진짜. 곱하기란 뜻이죠. 그래서 오 곱하기 에프이 뚜루릉 뚱뚱뚱 나와 있죠? 사를 곱하시면 돼요. 얼마? 이십이더라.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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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어, 별거 아니죠. 자, 밑에 거 한번 가볼게요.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어요. 근데 요번에 오, 이 차로 나눴는데 일 차로 나눈 건 굉장히 단순한데 이 차로 나눴어요. 그럼 거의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했습니다. 그거 기억하시고요. 나머지가 얘래요. 아, 그렇구나. 자, 그랬을 때, 자, 뭐를 좀 옆에 잘 안 보여요? 어, 에프 삼 엑스를, 에프 삼 엑스를 뭐로 나눠요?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라. 에프엑스도 너무 어려운데 에프 삼 엑스가 뭡니까? 뭡니까? 나머지 정리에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포인트는 그게 아니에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라는 건 x자리에 일을 대입해서 계산하세요. 그게 나머지예요. 이게 포인트인 거예요. 에프 삼 엑스잖아요. 요 x자리에 일을 집어넣어서 계산하세요. 얘가 나머지더라. 에프 삼 구하라는 소리를 저렇게 어렵게 한다. 에프 삼 구하라는 거야, 결론은. 근데 이렇게 어렵게 한다, 진짜. 에프 삼은 어떻게 구하냐? 위에 첫 줄에 나와 있는 힌트를 정리해 볼게요. 에프엑스는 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어. 몫은 몰라. 큐엑스. 그럴 때 나머지 얼마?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에프엑스 이렇게 정리했단 말이야. 근데 나 뭐 구하는 거야? 무엇을 구하면 돼요? 그래요. 에프 삼 구하면 된다고요. 그럼 여기 모든 x자리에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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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다 같다고 그랬죠. 모든 x자리에 뭐 대입해요? 삼 대입해서 뭐 하시면 돼요? 계산하시면 돼요. 선생님 여기 삼 대입하면 어, 큐엑스 있는데 어떡하죠? 어떡하죠? 거의 대부분 사라진다고 했어요. 삼 대입하면 아마 사라질걸. 인수분해도 그렇게 될걸. 삼 대입하면은 구, 이, 십팔에다가 우리가 좋아하는 십팔에다가 어, 삼, 오, 십오에다가 아이 사라진잖아. 그치 그치 그치? 사라진다고. 자, 우리 에프 삼 구하는 거예요. 갑시다. 자, 어떻게 한다고? 사라진다고. 없어진다고. 그쵸? 여기 x에도 삼 집어넣으세요. 십이 빼기 일. 아, 에프 삼은 얼마? 십일. 아, 내가 구하는 답은 십일. 어, 됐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워요? 쉬워요? 너무 쉽죠? <laughs> 자, 혼자 신났다. 아, 자, 구십칠 번 가겠습니다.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어요. 걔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은 큐엑스, 나머지는 사. 음, 좋아, 좋아, 좋아. 근데 몫이 항상 무시만 당했잖아. 큐엑스는 별로 의미 없어. 왜? 어차피 사라질 거야. 꺼져버려. 이렇게. 근데 이제 큐엑스가 약간의 주인공이에요. 큐엑스를 집중해 보세요. 선생님이 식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어떤 에프엑스가 있어요.
자, 얘를 엑스 마이너스 삼 일 차로 나눴어요. 그때 몫은 큐엑스예요. 나머지가 얼마래요? 어, 사래. 오케이. 요게 첫 번째 식 정리예요. 그런데 오, 오, 큐엑스가 주인공이 된 거예요. 요 큐엑스를 여기다 쓸게요. 큐엑스가 있어요. 아, 몫을 큐엑스를 뭐로 나눠요? x 플러스 일로 나눠요. 오, 그때 몫이 또 있죠. 요것을 얘로 나눴을 때도 몫이 존재하잖아요. 여기를 큐 원 엑스, 이거 큐 투 엑스라 그럴게요. 자, 그럼 요게 큐 원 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 되죠? 자, 그랬을 때 나머지가 얼마래? 이래. 아, 요렇게. 아, 두 개다. 아. 자, 그러면 얘들아, 이 두 개를 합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합쳐볼게요. 합체! 자, 쉬워요. 에프엑스는 잘 봐요. 엑스 마이너스 삼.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런데 이 큐 원 엑스에다가 얘를 쓸 거야. 그래서 이걸 크게 중괄호 이렇게 한번 해주고, 요 큐 원 엑스에다가 요걸 통째로 대입하면 되잖아. 그랬잖아. x 플러스 일 큐 투 엑스 얼마 플러스 이 이렇게 쓰고 뒤에 있던 더하기 사를 쓰면 일 번, 이 번을 합친 게 되지요. 오, 어때? 이게 큐 원 엑스니까. 괜찮아? 그래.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자, 답 구하러 가자. 지금 뭐 하래요? 아, 엑스에프엑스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여기 아, 얘 약간 좀 더럽고 짜증나고 아, 꼴보기 싫어. 중요하지 않아요. 왜요? 나머지 정리는 그렇게 푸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나머지 정리는 무엇으로 나눴지? 그걸 기억하고, 무엇으로 나눴지? 그걸 기억하고. 자, 얘가 제로가 되는 얼마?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된다 그랬어. 그래서 자, 얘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야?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뭐 구하라는 거야? 결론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대입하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을 계산하면 그게 곧 나머지다. 오케이? 자, 그러면 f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알아낸 다음에 앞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죠? f 마이너스 일은 어디서 알아내요? 옳다구나. 어, 여기서 알아내면 되지요. 자, f 마이너스를 알아내러 갑니다. 걱정하지 마. 다 없어질 거야. 염려하지 마세요. f 마이너스 일이에요. 마이너스 일. 아무 걱정 안 했어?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세요. 마이너스 일, 너도 마이너스 일 가져가라.
자, 안에 보세요. 와, 씨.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아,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어때? 큐 투 엑스가 뭔지 전혀 상관없이 없어져 버리죠. 달랑달랑달랑 이만 남잖아요. 와, 걱정하지 말랬지 내가? 뒤에 더하기 사는 그대로 쓰고 계산만 하시면 돼요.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거 계산하면 얼마? 마사 곱하기 이거 이거 어, 이, 어, 이거 이거 오, 사, 마팔 더하기 사는 마사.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사였구나. 아, 요 앞에 얘가 마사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더 있네. 마사 마이너스 한 번 더 뿔사. 내가 구하는 나머지는 얼마다? 플러스 사다. 쉬워요? 어려, 어려워요? 아이, 너무 재밌죠 뭐. 아주 이게 기가 막히죠 뭐. 너무 재밌죠? 안 재밌나요? 두 문제만 더 해봅시다. 너무 재밌지 뭐. 지금 너무 재밌어서 소름 돋아. 페이지 오십사 쪽입니다. 구십팔 번 피세요. 다항식 있습니다. 갑시다. 자, 여기는 삼 차 다항식이네요. 요렇게 생긴 다항식이 있는데 얘로 나누어도 얘로 나누어도, 아, 야, 나 이거 안다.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영이다. 인수로 갖는다. 같은 표현이죠. 나머지 정리 너무 쉽죠. 뭐예요? 얘로 나눴어요. 나머지 어떻게 구해요? x에다 얼마 대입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쵸? 요 식에다 요거 에프엑스라 그럴게요. 자, 요거 에프엑스라고 요렇게 요 전체를 에프엑스라고 생각하고 힌트 정리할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입하세요. 그래서 계산한 결과가 나누어 떨어져. 나머지가 없어. 제로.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어서 계산한 결과가 제로. 또 하나 더. 얘로 나누어도 나누어 떨어져. x에 뭐 대입해? 이 정도는 이제 안다. x에 뭐 대입해? 뭐 대입해? 어, 일, 일. x에 일 대입해. 그래서 계산한 결과가 얼마? 어, 제로. 그쵸, 그쵸. 집어넣어서 는 영, 는 영 해보세요. 그럼 A, B에 대한 방정식 두 개가 나와서 연립방정식 하시면 돼요. 그럼 A, B가 나오죠? 자, 그래서 A, B 각각 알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안 해줘, 이건. 이건 너희들이 해야 돼. 양심이 없어, 아주. 이거, 이건 니네들이 해야지. 지금. Right now. 하고 있어? 어, 마지막 문제. 자, 다항식 요번에 사 차식이네요. 마이너스 x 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 사 차식이 있는데 얘를 얘로 나누었어. 이 차로 나눴네요. 근데 나누어 떨어진대. 뭐지? 계속임수치 뭐야? 뭐지? 에이에스엠알. 뭐지? 뭐지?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이 차.
이 차는 거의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했죠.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거야. 그럼 힌트가 하나가 아니라 몇 개, 몇 개, 몇 개? 두 개야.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야. 자, 선생님이 요 자체가 너무 기니까 요걸 에프엑스라고 줄여서, 자, 요 에프엑스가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럼 뒤에 몫이 있고 뒤에 나머지가 없다. 이런 표현이죠. 그럼 힌트가 몇 개? 두 개. 왜? 집어넣어. 집어넣어. 큐엑스가 없어지는 거 집어넣어. 뭐, 이 집어넣어. 그래서 계산한 게 뭐다? 나누어 떨어진다. 제로. 아, 지금 이거 내 설명 안 듣고 니네끼리 너무 쉬워서 막 풀고 있겠다. 보인다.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걔도 얼마? 제로. 어디다? 여기에다가. X의 자리에다 뭐 집어넣어? 이 집어넣어. 그래, 그게 얼마? 는 영. X 자리에 뭐 집어넣어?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그걸 계산하면 얼마? 는 영. 에이비 뭐해? 연립해. 에이비 연립해서 에이비 알아내시고, 알아내고, 에이비를 여기다 대입하고, 자, 에이비 값 구하는 게 아니라 이 다항식, 아까 내가 에프엑스라고 칭한 쟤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아, 또 나머지야? 너무 쉽잖아. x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뭐, 뭐. 어, 맞아. x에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서 계산한 결과. 자, 요거 두 개 통해서 뭐 알아내? A랑 B 값 알아내고 연립방정식 해서 A, B 자리에 숫자를 대입하고 내가 구하는 거 정리 잘해야 돼. F 마이너스 삼 구하는 거야. X에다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서 계산하라는 거죠. 자, 위에 거 요 페이지 두 개는 답을 내드리지 않았어요. 우리 애기들이 답을 내고 확인 한번 해보세요. 됐나요? 자, 잘하고 있습니다. 박수 세 번 딱딱딱. 이따 봐요.